드넓은 갯벌과 물맑은 서해바다, 그에 인접한 유료 낚시터에서 프로 못지않은 아마추어 여성 낚시인들의 대결전이 펼쳐진다. 미모로 고기들을 압도하겠다는 홍아연 선수, 낚시에 죽고 낚시에 산다는 이성숙 선수. 과연 오늘 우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한치의 양보가 없는 그녀들의 낚시 열정과 유료 낚시터의 또 다른 매력 속으로 지금 출발해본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다낚시 배틀의 이영덕
조경래입니다.
조경래 씨.
네.
자, 우리 바다낚시 배틀이 특집 삼 회차를 맞았습니다.
네. 네네.
일 회차가 중국 만산도였죠?
네.
자, 이 회차가
어, 이 차는 어, 중국 계산도죠.
그렇죠.
네.
자, 삼 회차 촬영은 여긴 어딥니까?
네, 이곳은 어, 대부도에 위치한 독도 바다 낚시터입니다.
그렇죠. 우리 뒤로 지금 낚시터가 보이고 낚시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보이거든요.
네. 네네.
자, 앞으로는 물이 빠졌지만 지금 갯벌이 거의 끝이 없이 지금 쫙 펼쳐져 있습니다.
그렇죠. 예.
또 공기 또한 좋고, 자, 이 아름다운 곳, 또 공기 좋은 이곳에서 우리 특집 방송을 진행을 하는데, 자, 매번 우리 특집을 위해 가지고 수고해 주시는 자문위원님 계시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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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반가운 얼굴이죠. 탤런트 정명환 씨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뭐 또 특이한 곳에서 이렇게 만나 뵙게 됐는데, 자, 어떻습니까?
글쎄요, 저는 그 전화를 받고 깜짝 놀랐어요.
예.
항상 그 우리가 갯바위에서만 보다가 이 유료 낚시터라는 그 소리를 듣고 놀란 이유가 여기 지금 그 어, 서울 경기 중부권에서는 그다지 멀지 않은
네.
예.
어, 이 거리에 이렇게 그 어, 물 맑고 공기 좋고 또 이렇게 경치가 좋은 곳이라고는 어, 익히 소문은 들었지만 오늘 막상 처음 와보니까
예.
네.
어, 정말 좋네요. 어? 근데 그 많은 우리가 다녔던 그 수많은 갯바위를 다 제쳐놓고 이곳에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있습니다.
예.
자, 조경래 씨.
네.
요즘 뭐 여성 조사님들이 상당히 지금 증가 추세에 있죠?
그렇죠.
오늘 특별하게 또 두 분을 모시지 않습니까?
예, 어, 저희들이 여기 오는 거는 갯바위는 살짝 여성 조사분들이 낚시하기 좀 어렵습니다. 안전상의 문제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여성들의 편의를 위해서 어, 저희들이 이곳 어, 유로 낚시터를 찾았습니다.
아, 예.
네.
어, 제가 듣기로는 어, 여기가 지금 어, 지금 현재 시간이 일곱 시 반인데
네.
예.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어, 입질이 활발하다고 하니까
예.
예.
빨리 그 어, 여성 조사분들을 모시고 우리가 어, 시작을 하, 하기로 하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우리 프로필을 한번 보실까요?
남편 따라다니다 바다낚시 매력에 푹 빠졌다는 조력 일 년의 이성숙 선수. 주 출조지는 대부도 유료 바다낚시터, 주 대상어는 유료 낚시터 내 모든 어종, 최대어로 참돔 육십 센티미터를 기록한 바 있다. 유료터의 고기를 모두 유혹해내겠다는 조력 사 년의 홍아연 선수. 주 출조지는 대부도 유료 바다낚시터, 주 대상어는 유료 낚시터 내 모든 어종, 최대어는 점성어 육십 센티미터를 기록한 바 있다.
자, 프로필 보셨다시피, 자, 두 분 이곳 낚싯대 있어가지고 거의 명인 수준에 지금 도달해 계신 분이거든요.
네. 네. 네네.
아니, 아까 내가 그 차에서 지금 장비랑 어, 소품들을 잠깐 훔쳐봤어요.
예. 예. 예.
근데 우리 세 사람은 게임이 안 될 정도로 아주 엄청난 양을 갖고 다니시더라고.
네.
하, 오늘 뭐 또 두 분 진검승부가 과연 뭐 소품에 의해서 결정이 날지.
예. 글쎄, 어, 이 소품이 그렇다는 거는 어, 뭐 꼭 그런 건 아닌데 그만큼 많이 다니신 거예요.
그렇죠. 그만큼, 그렇죠. 그 많이 다녔다는 거죠.
예,
예.
많이 다니시고 또 여러 가지 채비법을 많이 구사하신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어,
네.
예.
그렇죠. 예, 예.
자, 오늘 일단 참가하신 이성숙 씨 안부 여쭤보고, 예.
예. 예.
자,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어디서 오셨습니까?
예, 서울 개봉동에서 왔습니다.
개봉동이면 여기까지 상당한 거리가 있는 지역인데, 예.
예, 시간은 좀 걸리는데요. 항상 이곳을 찾, 찾아요.
아, 뭐 이곳에서 뭐 큰 손맛을 보신 기억이 있으십니까?
예. 대돔을 오십 센티미터 더 넘는 이만한 거를 잡아서 그래서 그런지 자꾸 이곳만 찾게 되더라고요.
예. 아, 그렇죠. 큰 손맛을 본 기억이 있는 곳에 자주 가게 되거든요.
네. 네. 네.
자, 오늘 상대 선수를 맞아가지고 꼭 승리하셔가지고, 자, 기념품도 받으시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돌아가시길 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어, 또 반면에 어, 제 옆에 계신 분 어, 성함이 아, 예.
홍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이른 새벽에 이까지 또 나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십니다.
네.
예. 아, 이곳 낚시터는 자주 찾습니까?
예, 주말에 한 번씩은 꼭 찾아옵니다.
아, 댁이 여기서 가까우신 모양이죠?
네, 인천 중구 신흥동에 사는데 한 시간 내에 거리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이곳 어, 낚시터를 자주 찾잖아요.
네.
혹시 최대는 어느 정도 되는지요?
점어 한 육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거 잡아본 게 가장 큰 거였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오늘 또 상대 어, 선수가 계신데 어, 좋은 결과를 가져가지고 어, 또 상품이 있습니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꼭 챙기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어, 어느덧 시간이 많이 지체됐어요.
네네.
우리가 빨리 낚시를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자, 홍아연 선수, 이성숙 선수, 저에 대해서 소문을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네.
제가 그 어, 낚시계에 심판 독사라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 두 여성 선수라고 예외는 없어요. 오늘 칼같이 제가 심판을 봐서 아주 공정한 어, 게임 심판을 볼 겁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준비합시다.
예, 가시죠.
자.
오늘의 대상어는 낚시터 안에 있는 모든 어종으로 크기에 상관없이 점수에 포함된다. 전반전에서는 선수와 한 팀을 이룬 프로들도 점수를 획득할 경우 선수의 득점에 포함시킨다.
전날까지 비가 많이 내렸지만 오늘은 하늘에 구름만 가득할 뿐 한여름치곤 기온도 적당하니 낚시하기에는 오히려 좋은 상황이다. 특별히 오늘은 감독관으로 수원 서울낚시 이민혁 대표가 함께 자리를 빛내줬다. 배틀에 자신만만해하는 이성숙 선수는 낚싯대 이 점 오 호에 원줄 오 호, 목줄 삼 호를 사용, 막대치 이 호를 단 반유동 채비로 전방 오십 미터 가두리 부근 수심 이 점 오 미터를 공략하고 있다. 그에 맞서는 홍아연수는 낚싯대 이 점 오 호에 원줄 사 호, 목줄 오 호를 사용, 막대치 삼 호를 단 반유동 채비로 역시 전방 오십 미터 가두리 부근 수심 삼 미터를 공략하고 있다. 두 선수가 사용할 미끼는 이곳에서 주로 쓰이는 새우와 지렁이, 그리고 채썬 오징어다. 그동안 갯바위에서만 배틀이 펼쳐지다 보니 프로들에겐 이런 유료 낚시터의 전경은 생소하기만 한데, 여기저기 눈에 띄는 가족분들의 모습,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손쉽게 바다낚시를 즐기는 모습이 낚시의 발전을 말해주는 듯하다. 홍아연 선수도 사동안 바다낚시 손맛을 즐기고 있는 대표적인 마니아다. 남편 따라왔다가 바다낚시 매력에 푹 빠졌다는 이성숙 선수. 이제 주말이면 남편보다 먼저 낚싯대를 챙기게 됐다는데, 낚싯대를 잡은 이성숙 선수의 자세가 거의 프로급 수준이다. 유료 바다낚시터에서만 볼 수 있는 특징은 대량 방류하는 활어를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다는 것이다. 싱싱한 고기들이 꾼들을 더욱 욕심나게 만드는데, 고기를 방류하자마자 아이들처럼 장난스럽게 뜰채로 고기를 떠내는가 하면 낚싯대로 묵직한 고기를 낚아 제대로 된 손맛을 즐기는 꾼들의 모습, 너나 할 것 없이 모두들 즐거워한다. 그냥 구경만 하기엔 너무 흥겨운 상황에 정명환 씨도 덩달아 뜰채를 들고 물에 뜬 고기를 기웃거려 보는데,
그럼 좀 있으면 아, 뭐야.
그때 휘어지는 낚싯대가 포착됐다. 그 주인공은 바로 조경래 프로.
잡았네. 뭐 마리수 한 마리 됐네.
주변의 시선을 한 몸에 받고 나온 것은
뭐야?
쏙이다, 쏙.
바로 쏙이라는 녀석이다.
쏙, 쏙.
쏙 쏙.
그 많은 어종 중에 하필 갑각류라니?
심판관님, 갑각류도 점수에 포함되나요?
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거는 어종의 관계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저거는 일명 갑각류이기 때문에 아, 포트에 인정을 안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저걸 또 뭐 고기로 인정해달라는 것 자체는 내가 어거지 쓰기 참 좋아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벌써 전반 일 라운드도 종료 시간이 다 돼가는 상황. 오전에 한창 입질이 올 시간인데 아직까지 이렇다 할 입질이 없으니 두 선수들 모두 애가 타들어간다. 이제나 저제나 입질 오기를 기다리는 사이 드디어 이영덕 프로가 입질을 받긴 했는데
자,
어종에 관계없다 했죠.
어종에 관계없이, 예.
지금 코미디가 돼가고 있는데 지금 어종에 관계없다. 이건 어종 맞죠?
야, 이게
어종으로 쳐줘야죠.
이쪽 그 인천권 서해권에서 그 유명한 망둥어입니다. 근데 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어종에 관계없이 어, 득점을 해주신다고 그랬는데 요거 지금 어, 분명히 어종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그 홍하연 씨, 이영덕 프로 이 팀이 지금 현재 일 점을 획득하셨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아, 남사스러워. <laughs>
어, 그냥 미소는 지어지고요. 어, 할 말은 없습니다.
민망스러워하는 홍하연 선수. 하지만 먼저 일 점을 획득했으니 이성숙 선수에겐 긴장되는 상황이다.
지금 오늘 그 두 여성 조사분들이 이제 선수로 출전하셨는데 어, 우리 조경래 프로랑 지금 같이 그 선전을 하신 이성숙 씨의 그 어, 바깥 분께서 지금 와 계셔요. 그러니까 잠깐 만나보기로 하겠습니다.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정명환입니다.
예, 종옥부장.
예. 아니, 우리 그 지금 그 어, 이성숙 씨의 부군 되신다고.
예, 예.
어, 그러시네. 아니, 아까 그 혼자 오셨는 줄 알았더니 차에 어마어마한 그 찌를 싣고 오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난 찌 장사하시는 분인 줄 알았어요. 근데 말씀하시기를 어, 우리 그, 어, 그 바깥 분이 아주 그 낚시에 대한 열정과 또 욕심이 많아가지고 그 장비하며 뭐 소품하며 굉장히 욕심이 많으시다고 그러는데 어, 낚시 좋아하시나 봐요.
예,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예.
지금 팔도 다친 상태에서도 지금 나와갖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요.
<laughs>
아, 그러시군요. 자, 어, 지금 그 전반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네. 저 지금 상대방 어, 홍하연 선수 팀이 네. 망둥어 십육 센티미터 하나를 잡아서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전반전 시간도 있고 네. 또 후반전 시간이 지금 많이 남았어요, 사실은. 네. 두 시간이면은 어, 고기 그 양어장에서 많이 나올 때는 뭐 몇십 마리까지도 어, 할 수 있는 어, 그런 그 장소로 알고 있는데 자, 우리 이성수 씨 선전하시라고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기야, 화이팅!
야, 참. 아니, 앉아있을 때는 굉장히 좀 작아 보였는데 막상 일어나니까 키도 크고 또 인물도 굉장히 좋으시고 낚시를 많이 다니셔갖고 얼굴도 그냥 까맣게 되고 머리색도 그냥 노랗게 변했습니다. 자, 그래요. 하여튼 뭐, 어, 좋은 모습 한번 보여주시고 끝까지 우리 이성숙 씨가 어, 해서 좋은 그 결과를 갖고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자, 열심히 하십시오.
예.
예.
남편 응원에 힘입어 더욱 힘차게 캐스팅을 하는 이성숙 선수. 입질을 받기 위해 낚시에 좀 더 집중해본다. 그런데 그때 강한 챔질을 하는 홍아연 선수. 이 점 획득이 눈앞에 있는 상황이다. 그런데 릴링하는 손끝 느낌이 심상치가 않다 싶었더니 아니나 다를까 반대편 다른 낚시인의 채비와 그만 엉켜버리고 말았다. 이곳에선 오전과 저녁 시간이 입질 피크 타임인데 전반전 종료가 가까워 오는데도 선수들의 찌는 움직일 생각을 않는다. 그런데 조경래 프로 옆자리에 있던 한 낚시꾼이 멋진 파이팅을 펼친다. 강하게 휘어지는 낚싯대를 부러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프로들과 선수들. 낚싯대 끝에 씨알 좋은 참돔이 몸부림치며 올라온다. 하지만 바다낚시 배틀을 펼치는 선수들에겐 지금껏 조과라곤 망둥어 한 마리가 전부. 다소 허무하지만 일 대 영으로 홍아연 선수가 앞선 상황에서.